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서 14장 12절부터 23절입니다. 에스겔서 14장 12절부터 23절, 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가령 어떤 나라가 불법을 행하여 내게 범죄함으로 내가 손을 그 위에 펴서 그 의지하는 양식을 끊어 사람과 짐승을 그 나라에서 끊는다 하자. 비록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그들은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다시 못하게 한다. 비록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만 건지겠고 그 땅은 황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령 내가 칼이 그 땅에 임하게 하고 명령하기를 가라 그 땅에 돌아다니라. 사람과 짐승을 거기에서 끊는다 하자. 비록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가령 내가 그 땅에 전염병을 내려 죽임으로 내 분노를 그 위에 쏟아 사람과 짐승을 거기에서 끊는다 하자. 비록 노아, 다니엘, 욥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네 가지 중한 벌 곧 칼과 기근과 사나운 짐승과 벌 예루살렘에서 함께 내려 사람과 그 해가 더욱 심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에 피하는 자가 남아있어 끌려 나오리니 곧 자녀들이라. 그들이 너희에게로 나아오리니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보면 내가 예루살렘에 내린 재앙 곧 그 내린 모든 일에 대하여 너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라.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볼 때에 그들에 의해 위로를 받고 내가 예루살렘에서 행한 모든 일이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에스겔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에스겔서에서는 심판이란 주제를 주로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말씀이 한편으로는 듣기에 무겁고 또한 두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본문의 말씀은 단순히 경고나 절망을 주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로 나아오도록 사랑의 음성으로 오늘 이 시간 들으시길 원합니다. 본문의 시작에서 에스겔은 자신의 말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임을 그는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불법으로 하나님께 범죄한 어떤 나라에 대하여 네 가지 심판을 내리시는 상황을 가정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에스겔에게 이 네 가지 대표적인 재앙, 즉 기근, 맹수, 칼, 그리고 전염병에 대하여 심판으로 경고하십니다. 이 네 가지 재앙은 구약에서 주로 나오는데 레위기 26장과 신명기 28장에서도 이와 동일한 재앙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에서 또한 이 재앙들이 주로 볼 수 있는 재앙들입니다. 또한 말씀에서는 구약의 대표적인 의인 세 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노아, 다니엘, 욥이죠. 그러나 그들이 그 땅에 있을지라도 그들의 신앙으로 심지어 자신의 자녀들마저 구원하지 못하고 자신의 공의로 자기 생명만을 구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은 정의와 공의에 따르며 개인적인 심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의인에게 묻어서 심지어 부모의 신앙이 아무리 훌륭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이죠. 13절에서 14절 말씀에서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기근의 심판을 행하시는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심판의 원인을 불법을 행하여 하나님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불법을 행하다는 이 표현은 충성을 바쳐야 할 대상에게 충성을 바치지 아니하고 패역하거나 배역하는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민수기 5장 12절에서는 아내가 남편에게 부부로서의 신의를 지키지 않고 탈선한 것을 나타내는 말로 사용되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하나님에 대한 영적 간음으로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즉 우상숭배와 불순종으로 인한 불법을 행한 것입니다. 그들에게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심판은 그들의 양식을 끊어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양식을 끊음으로 기근을 내려 사람과 짐승의 생명을 멸절시키는 것이었죠. 실제 유다왕국 말기 바벨론에 의해 멸망하기 직전의 예루살렘의 상황은 기근으로 인하여 백성들이 양식을 구하기 어려웠어요. 심지어 부모가 자녀를 삶아 먹는 아주 비참한 일까지 벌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두 번째 심판은 사나운 짐승입니다. 이렇게 사납고 포악한 짐승들을 사용하여 악인들을 징벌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 번째 심판은 칼의 심판이죠. 칼은 전쟁을 상징합니다. 전쟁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이와 같이 멸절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심판인 전염병으로 인한 심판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심판의 무서움은 다들 최근 코로나 팬데믹으로 전 세계적으로 힘든 상황을 겪었기에 전염병의 무서움을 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이 네 가지 심판, 기근과 사나운 짐승, 칼, 그리고 전염병, 이것으로 예루살렘을 심판하시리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또한 말씀에 나오는 이 세 명의 인물을 한번 살펴보려 합니다. 노아는 이 타락한 세대에 홀로 의로움을 지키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방주를 만든 인물입니다. 또한 다니엘은 포로지 바벨론에서 죽음에 이르게 하는 그 권력 앞에서도 굴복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충성한 사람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욥은 극심한 고난과 불공평 앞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신앙을 잃지 않은 의인입니다.
이처럼 그러한 의인들조차 시대의 공동체와 국가적인 죄는 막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로지 개인의 신앙과 결단을 통해 각자의 회개를 필요로 하는 것이었습니다. 부모가 아무리 신앙이 좋다고 하더라도 자녀의 신앙을 대신해 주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신앙은 지극히 개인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한 명 한 명의 신앙이 소중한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노아, 다니엘, 욥이 있어도 자기만 구원받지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각자의 믿음과 회개의 선택에 달린 것이에요. 그러나 이러한 심판 후에도 하나님의 은혜는 남은 자의 소망으로 이어집니다. 절망적인 이런 상황 속에서도 실패와 좌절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은 소망의 메시지를 남기셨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소수 남은 자들을 통해 다시 신앙의 회복을 이어가신다는 말씀인 것이죠. 오늘 이 시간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죄에 대한 공의의 심판이 반드시 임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새로운 소망을 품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자신의 신앙을 돌아봅니다. 반복되는 나의 죄를 고백합니다. 불쌍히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모든 죄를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새로운 소망을 품게 하시고 보혈의 피로 구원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절망과 혼돈의 시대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또한 교회와 나라와 그리고 이 세계의 평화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각자 개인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